안녕하세요. 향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인터넷으로 주문한 미니 선반이 도착을 해서 키핑장으로 이렇게 바로 가서 설치를 했어요. 요게 지금 폭이 좀 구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사이즈예요. 가로는 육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그런 미니 선반인데요. 제가 콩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요렇게 설치를 하려고 계획을 하고 갔지만 아, 또 이게 또 활용도가 조금 낮아서 조금 아쉬움은 좀 있더라고요. 이제 선반, 이렇게 선반에다가 이렇게 콩분들을 나열을 좀 해봤는데 어쩜 이렇게 진짜 콩분 전용 선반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콩분들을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것도까지 포함해가지고 한번 놔둬봤어요. 여기 보이시면 지금 제 다육이들이 집에서 많이 웃자란 <laughs> 아이들이 참 많죠. 이 친구들이 이제 키핑장으로 갔으니까 좀 많이 예뻐지겠지라는 기대심이 좀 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만 자리만 대략 잡아놓고 그러고 이제 집으로 왔어요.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구매했던 요 다육이들은 조만간 다시 언박싱을 할 예정입니다. 집으로 이제 키핑장에서 나와서 걸어가거든요. 운동 삼아. 근데 가는 길목에 요렇게 길냥이가 있는 거예요. 그것도 한가로이 저렇게 풀을 야금야금 먹고 있는 거예요. 사람들이 지나가던 옆에서 쳐다보던 상관을 안 하는 거죠. 제가 진짜 얼굴 앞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찍었는데도 보이시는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. 그러더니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이제 풀 먹고 가더라고요. 아무튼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집에 가는 길에 한번 찍어봤네요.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향이다육이었습니다.